지금 일정이 정확하지가 않아서 당분간 며칠만 있을 생각이라 굳이 렌트를 안 했습니다. 이거 걸어 나가기가 너무 힘드네. 단지가 너무 깊어. 아, 근데 뭐 보긴 좋습니다. 풍경은 좋아. 터미널 이십일, 라마 삼? 강 건너라 가까운 줄 알았는데 그렇게 멀더라고요. 예, 저를 찾아주신 많은 기자 여러분, 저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예, 기자 여러분, 저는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돌아가세요. 예, 밥이나 먹으러 왔습니다. 국물 위의 평가. 이 호떡 먹으러 왔는데 카트를 태워주네요. 아유, 먼지. 어, 아니, 이거 뭐 걸어올 수가 없는 거리구만. 서울 호떡. 지금 저 아파트 들어간 지 삼 일째, 그 첫날 밥 먹으러 갔다 온 뒤로 한 번도 안 나가다가 오늘 처음 나온 겁니다. 어, 아, 이거 가요 나오네. 여기가 우리 아파트인데. 세트 cannot.
No จ้ะครับผม
Just one one. 호떡, 어, 오리지널 호떡 one, 오리지널 미숫가루 large one one.
Original หัวต่อ one โอเค
View는 죽이네. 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미숫가루. 음, 음, 한국 미숫가루 맛이 맞구만. 음, 미숫가루 먹긴 너무 고급진 분위기 아니야? 아, 근데 이게 비쌉니다. 달지 않고 맛있네. 죽었다. 아껴 먹고 있는데 다 먹어가는데 왜 호떡 안 주냐. 빨리 줘라. 한국에 겨울에 안 있었던 게 이 년 차니까 호떡을 이 년 만에 먹네. 아이, 뜨거. 뭐 그냥 엄청 맛있는 호떡 맛은 아니네.
얼마 만에 치맥인지 모르겠지만 크, 오랜만에 싱아 한 잔 먹어야겠어. 심심할 땐 역시 맥주를 한 잔씩 싹 먹고 해야 되는데. 어, 이게 많이 나오네? 음, 맥주 냄새. 아무튼 간만에 존깨우. 얼마 만에 먹는 건지 모르겠어, 맥주. 아, 어, 시원하다. 닭도 한 입 먹까? 근데 원래 치킨 한 입, 맥주 한 모금 이렇게 먹었어야 됐나? 아, 몰라. 와씨, 불타오르네. 오랜만에 외출을 좀 하려고 이 맵을 검색을 했는데, 이야, 이게, 하, 이게 진짜 숙소 위치가 이래서 중요해. 이십오 분을 걸어가서 여기서 버스 타고 한 시간을 가서 내려서 또 걸어가야 돼. 아, 심지어 버스를 한번 갈아타야 되는구나. 이럴 바엔 그냥 그랩 오토바이를 타는 게 시간, 비용, 정신적 백칠십삼 바트 내고 그냥 가는 게 낫지 않나. 아, 아무튼 여기 이제 이틀 남았으니까. 벌써 영상 속에 이 길만 세 번째 나오는 것 같은데? 아무튼 돈이 없어요. 돈을 찾아야 되는데 이 근처엔 에이티엠도 없어. 그래서 이틀 뒤에 그냥 나가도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뭐 겸사겸사 나가는 김에 나가서 그 제가 좋아하는 게살볶음밥 먹으러 갔다가 돈도 좀 찾고, 뭐 나간 김에 밖에서 커피도 한 잔 먹고, 택시가 백구십이 바트에 뜨고 오토바이가 백칠십삼 바트. 아무튼 그래서 택시 불렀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희한하게 안 더워요. 날씨가 갑자기 시원해졌습니다. 구름이 많아서 그런 것 같긴 한데.
뭐 일기예보상에는 비 소식도 없어요. 아주 좋다. 나가야지. 또 날씨가 또 이렇게 좋아지니까 살짝 오토바이 여행이 땡기긴 하는데 고민 좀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 응? 일부러 늦은 시간에 찾아왔는데 한국 사람이 많네. 아, 아무튼 맛있습니다. 맛있게 배 터지게 잘 먹었네. 이 만족혀. 그거 아십니까? 스타벅스는 이제 큐알 결제 아니면 신용카드밖에 안 되는 거? 저는 카드가 한번 털려가지고 저기서는 뭘 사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림의 떡이다. 아무튼 참고하세요. 진짜 태국에 더 있을 거면 오토바이를 사든가 빌리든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될 것 같긴 하다. 아따, 교통 그냥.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북적북적 하니까 뭔가 좀 사람 사는 느낌이 있네요. 저 있는 아파트는 너무 휑해. 사람이 없어. 주변에도 뭐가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심신지로 답답하다랄까? 이 오랜만에 나온 김에 사람 구경 좀 하고 나가야겠어요. 밥 먹고 천 킬로미터 넘게 걷고 있는데, 야, 땀이 별로 안 난다는 거, 그만큼 많이 시원해졌다는 거, 이제야 이 동남아를 즐길 수 있는 날씨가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뜨거운 여름이었다. 다리만 모질라게 타가지고 팔도 이제 좀 하얘지나? 아주 사람 구경 제대로 하고 가는구나. 어, 저 뭐 한다. 결혼하나? 체험, 체험.
여기가 방콕에서 쇼핑몰이 가장 많은 데죠. 저기 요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은 그 총기 사고 났던 거기 백화점인데, 뭐 경비가 엄청 삼엄하거나 뭐 그런 건 아예 없네요. 네, 평소와 똑같습니다. 아우, 물. 아, 이게 북적북적 하니까 난 다시 돌아가기가 싫네. 아, 이틀만 참아. 아, 형님들, 이거 이름이 이상해요. 차지? 차아지? 뭔데? 저희 가서 음료수 한 잔 먹을까? 차지? 뭔데? 뭐 파는 데인데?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 맛있나? 역시 남자는 차지를 먹는 게 아니네. 커피가 없네. 이 커피가 없어요. 안 먹을래요. 오, 커피. 저 이거 누가 줬어요. 왜 준지 모르겠고 여기저기 다들 받았네. 음, 역시 아마존만 한 게 없다. 아마존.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